네, 반갑습니다. 저는 엠브이픽의 고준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서비스는요, 대기업 HD현대, 현대글로벌 서비스의 신규 플랫폼 사업 도전 선박 수리업체 비교 견적 플랫폼 오아시스입니다. 오아시스는 HD현대의 글로벌 해양 선박 수리 및 서비스 분야 O2O 디지털 거래 플랫폼이고요. 기존의 보수적인 인맥 위주의 B2B 거래 방식을 벗어나서 비교 견적 방식으로 선주와 수리업체가 소통하고 거래할 수 있는 선박 분야의 카닥, 해운업계의 순고를 지향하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현대 글로벌 서비스는 이 오아시스 서비스를 통해서 2022년 한 해 동안 66건의 프로젝트를 수주를 하였고요. 그리고 전체 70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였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오아시스에 대한 기능들을 제가 소개를 드릴 텐데요. 그럼 먼저 공통 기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회원가입입니다. 회원가입은 이메일 인증 후에 관리자 승인을 받아야 오아시스 내에서 활동이 가능하고요. 회원가입 후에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My Page입니다. My Page 내에서 회원가입 시 입력한 데이터를 수정 혹은 추가로 작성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를 이용 중에 inquiry, quotation, invoice 등 모든 단계에서 웹상에서 작성한 문서들을 어떤 양식에 맞춘 문서로 PDF 형태의 파일 형태로 출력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B2B 보고 체계 및 업체 선정 프로세스 특성상 견적 비교를 위한 문서화 작업 편의성을 선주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Q&A, FAQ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선주와 수리업체가 자기가 문의한 내용이라든지 요청한 건에 대한 진행 상태라든지 어떤 정보들을 보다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대시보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는 오아시스를 선주와 수리업체 간의 서비스 이용 플로우 기준으로 한번 시연 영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주 화면이고요. 선주가 보는 이 화면은 대시보드 화면입니다. 선주가 요청한 건들에 대한 진행 상태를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고요. New Inquiry 버튼을 누르게 되면 세 가지 카테고리 중에 의뢰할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선박의 제원 정보, 그리고 의뢰 내용 및 스케줄을 선택한 후에 의뢰의 주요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파일을 업로드하면 의뢰 등록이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선주가 등록한 의뢰 정보를 선박 수리업체는 오더 리스트 화면에서 해당 inquiry 의뢰 요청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리업체는 의뢰건에 코멘트를 남기거나 파일을 첨부해서 견적에 필요한 추가 정보를 선주와 소통이 가능하고요. 선주 의뢰 정보를 확인한 수리업체는 해당 inquiry 정보를 기준으로 수리에 필요한 일정과 견적 상세 정보를 입력합니다. 전문 인력별 투입 시간, 일자를 기준으로 견적에 상세 정보를 추가할 수 있고, 그리고 항목별 소요 비용 및 견적 관련 첨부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선박 수리 업체가 이렇게 quotation 견적서를 제출하게 되면 선주는 quotation 화면에서 수리업체들이 보내온 견적서를 요약 썸네일 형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견적의 상세 정보는 디테일 버튼을 누르면 확인이 가능하고 PDF 파일 형태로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선주가 이렇게 수리업체들로부터 회신받은 견적서를 비교 검토 후에 한 업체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선택된 업체가 마지막으로 확정하기로 했다라는 버튼을 눌러야 최종적으로 매칭이 됩니다. 이렇게 매칭이 되고 나면 다음 in-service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In-service 단계는 실제 수리가 진행되고 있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In-service 단계 안에도 준비 단계, 실제 해당 수리해야 하는 배가 있는 장소로 이동하는 단계, 그리고 실제 수리 작업을 하고 있는 단계, 수리가 완료된 뒤 그렇게 네 가지 단계를 수리업체가 선택 값을 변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수리가 완료되고 나면 인보이스 단계로 진행되게 됩니다. 수리업체는 실제 수리에 투입된 인력 정보 및 수리 난이도에 따른 인보이스의 상세 정보를 입력할 수 있고요. 이렇게 발행을 한 인보이스를 선주가 확인을 하고 승인 혹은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거절을 하게 되면 해당 인보이스 내역을 수리업체가 다시 수정을 해서 다시 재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인보이스는 선주와 수리업체 간의 3회에 걸친 조율 과정을 거치게 되고 3회차에서도 협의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오아시스에서 직접 개입을 해서 최종 인보이스를 확정 짓게 됩니다.
인보이스 조회이 완료가 되면 선주와 수리업체는 해당 inquiry에 대한 리뷰와 별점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선주와 수리업체 양측에 서로 리뷰를 해서 상호 간의 신뢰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이상 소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